아, 네, 뭐 やめてって言いたいぐらいな。
안녕하세요, gyujjang입니다. 좋은 아침, good morning. 아침 7시도 되지 않은 시각에 어디를 가냐? 후지큐를 가려고 합니다. 혼자서. 지금 일본은 전국적으로 GoTo Travel 해가지고 정부가 이제 국내 여행을 권장하기 위해서 호텔이나 숙박, 호텔 똑같은 말, 각종 국내 시설을 값싸게 이용할 수 있게끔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는데요. 저는 도쿄역이 집에서 가까워가지고 도쿄역에서 이제 버스를 타는데요. 버스 타는 곳이 도쿄역뿐만 아니라 아키하바라나 시부야나 신주쿠나 엄청 많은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8시 30분. 생각보다 너무 추워. 이렇게 오미야게 코너. 저는 온라인으로 이렇게 얼굴 등록을 해가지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 후지니入場しました. 후지야마나. 입장하자마자 타는 후지야마. 여기 되게 무섭다고 하던데. やばいよ。え、嘘嘘嘘嘘。 그래도 마스크를 끼고. いや、これマジやばいって。 <laughs> わあ、わあ、わあ、怖い怖い怖い。え、ちょっとどうしよう。うわあ、わあ、これ怖い怖い怖い。あー、なんでこれ書いたのだっけ？うわー、マジやばい。あー、怖い怖い。あー、怖い。こういうの無理かもしれない。え、今気づいた、今気づいた。これ無理無理無理。これ無理なんで。
写真撮られたんだけどさ、買うわけないんじゃん。 처음부터 너무 힘든 <laughs> 제일 무서운 걸 타가지고 솔직히 처음에 뭐지 올라갈 때 그때가 솔직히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끝없이 계속 올라가. 나 너무 쫄보 같다. 쫄보 같다. 쫄보 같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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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피곤해서 다시 次私が乗るやつはトンテミーナ。疲れ様です。乗ったら必ず後悔するタイプなのでめちゃめちゃうるさかったんですよ。もし彼氏とこういうところ来たら嫌われるかもしれない。そのぐらいめちゃめちゃうるさくて。 <laughs> で、喉が痛い。喉が痛い。でもこういう彼女どうですか？可愛いんじゃないんですか？ここに来たら何食べれるって言われたらピザとかタピオカ、チーズハットグ, 저기는 푸드코트라고 해서 뭐 이런저런 스테이키 샌드라든지 뭐 카레도 있고 모스버거도 있네요. 와.
I heard you say that words are the things, and I was surprised.
저는 후지큐에서 꽤 무서운 에에쟈나이카를 이제 타러 이렇게 입구로 들어왔고요. 재밌게 이렇게 해놨네요. 연령은 64세로 제한되어 있고요. 125cm 미만은 이제 못합니다. 요금은 2,000원인데 이제 자유이용권 갖고 있으면 무료고요. 그리고 우선으로 이제 탈 수 있는 그 패스권이 있는데 1,500원. 드디어 여기로 오게 됩니다.希望確定ですよね。 제가 지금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기다리면서 <laughs> 저의 평온과 안정을 좀 되찾으려고 합니다. 우와. <laughs> 엄마, 怖い怖い怖い。 아, 네, もう、ほんとやめてって言いたいぐらいなんかさ、なんかわかんないの。なんで私がこういう感じをしてるのか。
何？景色はいいんだけどもう無理、本当に。
うるさい、うるさい、ごめんなさい。いや、だってさ、もうこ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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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야, 엄마야, 엄마! 야, 그거야.
나 눈물 한 방울 떨어졌어, 진짜. 아, 진짜 인생 힘들다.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진짜. 약간 수행 느낌이 드는 거 왜일까? 일단 제 진짜 빨랐어요. 저 이거 360도로 돌아서 머리에 좀 약간 부딪힌 것 같아요, 제가. 아, 지금 약간 스타벅스 커피 마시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와카르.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진짜 춥고 정신 하나도 없고 놀이기구 이제 많이 타는 사람은 알까 모르겠지만 저는 좀 약간 구역질 놀이기구 3개 타는데 그런다? 내가 좀 많이 약한가 봐. 탔던 3개가 약간 임팩트 큰 것 같은데. 피자, 피자, 피자? 바이킹은 없네 여기. 아, 아직 11시밖에 안 됐다. My gosh. 여기 9시부터 6시까지 하거든요. 7시간 남았네. 혼자도 저는 지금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외로운 거 빼고. 외로운 거? 근데 저는 워낙 이제 혼자서 이제 잘 노는 성격이어가지고 지금까지는 정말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디즈니랜드는 어떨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여기서 조금 휴식을 취하고 다시 움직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여기에 가보겠습니다. 멋있다. 굿즈샵이 이렇게 있네. ありがたいことに撮影 OKですね。すごい。すごい。うわ、うわ、うわ、うわ、うわ。かっこいいな。かっこいいな。안녕。イケメンだね。お。
우와, 되게 신기하다. 이게 에반게리온 세계관을 엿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PR 광고. 이게 아마 에반게리온의 세트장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우와, すごい。めっちゃかっこいいな。多分エヴァンゲリオンあんまり知らない人でもこの子は知ってるんですよね。いや、すごい癒されたな。 다음은 여기 가보겠습니다. 후지산의 매력을 오감으로라는 테마로 되어 있는 곳인데 結構営業準備中が多いね。人がいないからかな。これやらないのかな。 <laughs> これ地味に乗りたい。え、すごい。結構でかいよね。
우와. 우와.
気持ちいい。
気持ちいい。
正面に見えますのが逆さ富士です。
すごい。
最高。
うわ。
楽しかった。フードコーナー。今寒くて、ちょっとスープみたいなやつ食べた。やってるよ。雨止んでるっぽくて、外に出てきました。おー、寒いな。もうディズニーじゃん、ここ。 이렇게 오렌지 라인, 레드 라인, 블루 라인으로 지도를 이제 표시해놔가지고 만약에 모를 때는 아, 이거 보고 가면 된다. 좋네요. 혼자라서 외롭지 않느냐고요? 진짜 생각보다 하나도 안 외롭고 재밌긴 한데 제가 사실 고백할 게 있는데 이게 놀이기구를 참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나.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나루토구나. 아니요. 그리고 여기 라멘도 파네. 아, 여기 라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여기도 닌자 체험 어트랙션으로 2시 반? 지금 몇 시인데? 멋있다. 이게 마네키네코라고 하죠? 복을 부르는? ドドンパとかさ、これとかさ、まあ、いいんだけど、私ちょっと待ってらないのよ、本当に。これどうですか？いや、これ無理。まあ、急に出るもんね。私ちょっとまともに見れないと思う。何何何？怖いよ。自分のなんだろう。自分の日本語が出てこない。もうやだ。 <laughs> 진짜 엄살쟁이였다. <laughs> ちょっと意味わかんないですね。後で編集するときマジやばいと思うんだよね。だってさ、怖いもん。残念ながら今雨なので、もう中止しちゃってますね。
약간 어중간한 동영상으로 끝낼 <laughs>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저는 혼자서 후지큐를 꽤 즐겼다고 생각하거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등록 부탁드려요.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